아니요, 저기 혹시 그 모델 일하시나요? 아니, 그 코트가 너무 잘 어울리셔가지고 모델인 줄 알고. 아, 저 사실 이렇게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되게 열심히 사는 직장인인데 좀 기회를 얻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. 고민하다. 아, 저 올해, 네. 아, 네, 번호요? 제 010은 찍어드려요? 아, 빨리 가셔야 돼요? 아, 근데 성함은 어떻게 돼요? 저랑 나이가 비슷해요? 아, 그냥 오빠 동생으로 지내죠. 아, 그래요? 빨리 가셔야 되는 거예요? 아, 아쉽네요. 알고 싶어서 그냥 좀 차라도 한 잔 드릴까 했는데. 아, 저는 핸드폰도 똑같고. <laughs> 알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